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지능의 한자 급수 삼 급 책의 일과 한자 설명 중이고요. 오늘 세 번째입니다. 한 번에 열다섯 자씩 네 번 수업하면 한 과가 끝납니다. 세 번째 시간이고요. 한자 공부하실 때 도움되시라고 설명해 주는 거니까 편하게 한번 들어보시고 암기 잘 하셔서 혹 급수 시험을 보신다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한번 볼까요? 물가의 자가 나오는데요. 뒤에 있는 한자는 흙토 두 개를 써서 땅을 상징하고 이건 언덕을 상징하는 부수여서 이 뒤에 것만 쓰면 언덕애라는 한자입니다. 언덕 앞에 물가가 있기 때문에 물가애라고 만든 한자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인생길 그럴 때 생애라고 할 때 쓰는 애자예요. 그래서 한번 물가 애자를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두 번째 납연자를 보시면 앞에 쇠금은 금속을 상징하기 때문에 금속품 중에 납을 상징하며 뒤에 있는 한자는 늪연이라고 해서 발음을 상징하는 한자입니다. 한자는 부수가 뜻을 담당하고 나머지들이 음을 담당해서 단어를 만들기 때문에 쇠금은 납이 되고 늪연자는 발음이 돼서 납연이라고 읽는데요. 흑연이라고도 하는 흑연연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연필할 때도 이 한자, 연자를 쓰고 있네요. 세 번째 펼연자 쉽게 외워지는 한자 아니에요. 앞에 물수가 펼쳐지다도 되고 뒤에 있는 한자가 연이 되는데 왜 쉽지 않냐면 뒤에 있는 한자가 연자가 아니라 원래는 동방인 호랑이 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이라는 한자가 물수를 만나서 연이 됐기 때문에 발음이 똑같이 오지 않기 때문에 어려워하시지요. 자, 인자가 연이 됐다 조금 주의하면서 외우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수 더하기 동방인 펼, 우리 호랑이 인자로 많이 아시죠? 인자가 연이 됐습니다. 네 번째 날카로울 예자도 앞에 있는 쇠금이 쇳덩이가 날카롭고요. 뒤에 있는 한자가 예자 발음인데 정확히 얘는 아니고 얘는 어, 벗을 탈자에도 나오고 세금새에 나눈 것처럼 바꿀 태라는 한자입니다. 뭐가 변형되다 태자인데요. 쇠가 원래 무디었는데 잘 갈아서 날카롭게 만들었다 해서 날카로울 예라고 하는데 쓸 수 있는 단어들이 뭐 예리하다, 예민하다, 날카롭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한자고요. 앞에 쇠를 바꿨다, 어떻게? 날카롭게 이렇게 외우실 필요가 있고 발음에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는 한자입니다. 얘가 바꾸다 라는 한자입니다. 바꾸다. 자, 다섯 번째 보시면 밥통위자, 다로리 아래와도 우리 신체하고 관계되고요. 위에 있는 건 밭전을 봐서서 근데 밭전으로 외우시기 편하실 텐데 우리 위장을 그대로 그린 한자래요. 위장 모양을 그리고 신체를 떴기 때문에 우리 신체 중에 위장인데 밭전을 굳이 외우시고 싶다면 밭에서 난 곡식들을 우리 몸에서 소화시킨 데가 어디냐 그러면 위장이다 이렇게 외우셔도 되는데 원래 우리 위 모양을 그린 한자라고 하네요. 지킬자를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쫙 지키는 발 모양이 있죠. 단일행자 딱 양쪽의 사이드에 지키고 있고요. 가운데 있는 한자가 다롱 가죽 이자인데 아주 고급 가죽입니다. 자, 짐승을 잡아서 가죽으로 만들려면 많은 약, 약품 처리가 있고 무디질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가운데에 있는 것만 진짜 가죽이고요. 이 가죽이 돌돌돌 말리지 않도록 야, 사방에다가 핀을 꽂아서 잘 말려요. 그래서 그거를 잘 발로 밟아주고 있어서 위에도 발 모양, 아래도 발 모양이에요. 그래서 가죽을 만들고 있는 발, 그것을 지키고 있다. 가죽을 만들고 이렇게 잘 무디질하고 있는 모습에서 지킬 위자인데, 우리가 어떤 깨끗하게 하는 걸 위생적이라든지 보위하다든지 뭔가 지킬 때 쓸 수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섞일잡을 보시면요. 나무목이고요. 새추자입니다. 나무 위에 새들이 앉아있는데 위에 있는 한자 옷을 입은 것처럼 오드자의 변형이거든요. 여러 마리들이 많이 많이 여러 새, 한 종류만 앉아있는 게 아니라 많이 같이 앉아있네. 그래서 나무에 새들이 많이 앉아있다. 옷 입은 것처럼 섞여있네. 그래서 섞일 잡자. 잡곡이라든지 잡식이라든지 뭐 이렇게 쓸 때 쓰는 잡자가 되겠죠. 여덟 번째 칠정도 보시면 앞에 있는 건 두인변 아니에요. 걸어가다라는 뜻입니다. 뒤에 있는 건 바를정입니다. 행동으로 옮겨서 바르게 만들어가는 과정이래요. 행동으로 걸어가서 바르게 만들어버리다 칠정이라고 해서 정복하다, 정벌하다 할 때 쓰는 정자입니다. 바르지 못한 것들을 쳐내서 바르게 만드는 행위를 한자로 만든 한자예요. 바르게 만들다. 비칠조 한번 볼까요? 위에 있는 한자가 밝을 소, 아래에 있는 건 불화. 그러면 밝게 비추려고 불을 비추다 해서 비출조고요. 우리 조명이라고 할 때 쓰는 조, 또는 햇볕이 지는 걸 낙조, 이럴 때 쓸 수 있는 조자겠네요. 위에 밝을 소, 아래 불, 밝게 비치는 불입니다. 열 번째 쉬워요. 뒤에 아침조를 쓰고 앞에 물수만 써서 아침과 저녁 때 왔다 갔다 하는 물이어서 우리가 조수라고 하는 거, 흔히 한글로 민물과 썰물이라고 하는 조자입니다. 밀물과 썰물 조자고요. 그래서 조수의 간만에 처, 그래서 이렇게 조, 조경수역 할 때 쓰는 조자가 되겠습니다. 열한 번째 못지 할 때는 연못이고요. 그래서 물수가 들어가고 뒤에 있는 한자는 뭐가 되냐, 뱀냐라는 한자입니다. 뭐 이끼야 어조사라고 하시면 진짜는 뱀 모양을 그려서요. 뱀이 물에서도 살고요. 뱀이 또 어디에도 살죠? 땅에서도 살아요. 그래서 앞에 흙토를 쓰면 땅지가 되는 겁니다. 자, 열두 번째 짤직을 보시는데 좀 어려울 수 있고요. 뒤에 있는 한자가 찰흙시 또는 벰틀 소리시라는 한자인데요.
시발음도 있고 식발음도 있어요. 그래서 베틀 시자를 써서 앞에 실을 만들 때 베틀을 움직였더니 소리가 났네. 어떻게? 창소리가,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베틀 만들 때 소리가 났네, 창소리가 났네. 그래서 실을 만들고 있다, 짜고 있다 해서 짤직 이렇게 보시면 되는 한자입니다. 자, 열세 번째 볼까요? 주춧돌 초자인데요. 앞에 돌석을 쓰시고 뒤에 초나라 초자를 쓰셔서 돌석 더하기 초나라 초입니다. 돌석 더하기 초나라 초 또는 이게 만약에 기둥 초자인데요. 어, 기둥 밑에, 나무 밑에 발 역할을 하고 있는 큰 기둥이에요. 그래서 기둥 역할하는 돌에서 처음 놓는 초여서 우리가 초석이라고 할 때, 처음이라고 할 때 쓰는 초자가 되겠습니다. 열네 번째는 물이 적셔서 들어오고 있고 뒤에가 침자인데요. 물이 점점점 이렇게 화장지에다가 물을 적시면 점점점 이렇게 스며드는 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점점점 적군이 침략해오는 것처럼 물이 적셔서 들어올 때 적실 침이라고 하죠. 침투하다 할 때 쓰는 투, 침자죠. 마지막 열다섯째 씻을 탁자는 물로 당연히 씻고요. 뒤에는 한자가 새 이름인데 꿩적이라는 한자예요. 꿩적. 그래서 꿩이 날개가 예쁘게 씻긴 것처럼 물로 깨끗이 씻어서 말리고 하는 작업을 세탁이라고 할 때 쓰는 탁자가 되겠습니다. 꿩 날개 깨끗해지는 것처럼 물로 씻는 작업. 이렇게 해서 열다섯 간단히 봤어요. 음, 어렵죠. 어렵지만 반복해서 보시고 항상 부수가 뜻을 담당하고 나머지는 음을 담당한다. 그리고 음이 좀 특이한 부분만 잘 캐치하시면 충분히 외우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영상 올릴게요. 영상 보고 싶다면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저랑 급수 공부도 같이 해요. 감사해요.